지난 3년간 약 100조 정도의 재정 결손이 있었습니다. 건전재정을 외쳤지만 사실은 포퓰리즘 감세를 해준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국가 재정을 더 악화시켰고 건전재정을 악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지방정부에도 여러 교부세를 감액함으로써 지방정부 자체의 기능이 상당히 축소되고 지방정부를 통해서 형성되던 경제 생태계도 많이 무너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교육청에 대한 지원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재정 건전성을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지난 3년간 대한민국 경제를 완전히 망친 거죠. 그래서 이 어려워진 대한민국 경제를 지금은 활력을 넣을 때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요. 방금 교수님께서도 IMF 이야기를 하셨는데 재정에 있어서 가장 보수적인 평가를 하는 IMF조차 지금 대한민국은 이런 정도의 투자를 통해서 내년에 1.8% 정도 성장을 하고 활력을 찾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민생도 살리고 경제도 살리고 또 미래 전략에 대한 투자도 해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 맞다. 그렇게 될 때 오히려 선순환 구조가 되고 세수가 늘어나고 그걸 통해서 잘 극복해 나가리라고 봅니다.
세수가 늘어나니까.